아, 안녕하세요. 홍대미디 시욱입니다. 어, 오늘은 제 클래식 작곡에서 실용음악 작곡으로 영역을 넓히고 싶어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조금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생각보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전공은 이제 클래식을 했는데 어, 본인이 하고 싶은 음악은 뭐 힙합이나 알앤비 이런 요즘에 차트를 점령하는 그런 음악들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음악은 하나라고 하지만 클래식 음악과 실용음악은 이제 엄연히 접근 방식이 좀 달라요. 또 이런 다른 부분들을 인정하고 가셔야 어, 조금 마인드적으로 수월하게 접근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어, 일단 클래식 작곡을 이제 전공하신 분들은 첫 번째로는 어, 배운 걸 조금 내려놓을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실용음악과 클래식 음악은 접근 방식이 좀 많이 달라서 이렇게 클래식 작곡, 학사 전공, 석사 전공 하신 분들이 이렇게 만나보면은 되게 본인의 뭔가 그런 그게 있어요. 나는 좀 많이 알아. 근데 여기에 연장선에서 나는 뭐 팝 음악을 할 거야. 나는 알앤비 힙합은 내가 배워온 거에 연장선에서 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배웠던 걸 좀 안 내려놓으시면은 되게 힘들어져요. 배우실 때 계속 좀 실용음악 배우실 때 힘드실 거예요. 어떤 부분이 힘드냐면요. 일단 길이 다른데, 그 접근 방식이 다른데 자꾸 이쪽으로 가던 거를 이렇게 틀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이쪽으로만 계속 가면서 이쪽 거를 하려고 한다면 그건 조금 문제가 있죠. 두 번째로는 실용음악은 코드로 접근을 해요. 그러니까 모든 시스템이 이제 코드 시스템이라서 코드를 읽을 줄 알아야 되고 코드를 연주할 줄 알아야 이제 실용음악 쪽에서 작곡을 이제 할 수가 있는 건데, 코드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제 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제 악보가 기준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제 실용음악 같은 경우에 이제 클래식 배우시던 분들이 오시면 어, 클래식에 비해 굉장히 단순하게 접근이 가능해요. 요즘에 뭐 샘플링으로도 이제 음악을 만들고 하는데, 근데 이제 이런 걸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아, 이게 왜 음악이지? 왜 이렇게 쉽게 만드는 거지? 혹은 어, 본인이 생각하기에 아, 이건 내가 배워온 거랑 좀 달라 라고 생각을 어, 하시고 어, 이건 음악이 아니야 어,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여러분 이것도 음악이에요. <laughs> 뭐 어떻게 만들든 사람들이 듣고 느낀다면은 그건 음악입니다. 어, 세 번째로는 조금 긍정적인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클래식을 배우시다가 오신 분들은 기초가 굉장히 탄탄하잖아요. 이렇게 연주를 좀 하다 오신 분들은 손가락 돌아가는 그런 스킬들이나 아니면 전통화성악 기초가 탄탄한 어, 뭐 그런 장점들이 좀 있어요. 이건 조금 더 깊게 들어갔을 때 얘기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클래식 작곡과에서 혹은 클래식 작곡을 공부하면서 배웠던 거를 조금 내려놓으시고 들어오시면 조금 더 쉽게 접근이 가능하시고 어, 장점도 분명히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클래식 작곡에서 실용음악 작곡으로 영역을 넓히고 싶으신 분들에게 어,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봤어요. 클래식과 실용음악은 조금 다른 길이고요. 하지만 분명히 클래식에서 배웠던 거는 내려놓으시고 들어오는 게 조금 더 쉽게 영역을 넓히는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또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홍대미디 씨육이었습니다.